최초의 대적자 하드. 이 네 명은 사실 아무나 껴도 되잖아. 지금 센 거는 나랑 수야가 그나마 좀 세니까 나머지 랜덤 하면 되지 않을까?
교밈은 찢어져야 돼 일단.
그러니까 나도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그
둘이 시너지 너무 좋아.
어.
무적 받으면서 렌이 그냥 계속 딜하는 게 좀 좋아 보이던데?
아, 아이님 맞네 맞네. 무적이 좀 좋긴 해.
근데 어차피 수야한테 아이밈 주면 민규야 너 이라 뽑을 거야 나 뽑을 거야?
어. 어. 왜 둘 뽑는다 생각해?
그러니까 거기서 중요해.
타요 뽑을 수도 있는데.
거짓말하지 마. 제가 단톡방에 배매한다 그러니까 민규가 그렇게
개웃기네.
어, 네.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권상윤을 뽑아.
어.
그럼 수야야 너는 타요를 <laughs> 뽑을 거야, 이라를 뽑을 거야?
이라를 뽑지. 무슨 이게 무슨 질문이야 근데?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너한테 물어본 거야.
아니 뭐야? 아니 무슨 질문이야?
남녀네 남녀. 어차피 <laughs> 남자 대 여자 안 하려고 뽑는 거니까 이라 삼삼삼 뽑겠습니다.
어, 편... 아, 근데 여기서 날 안 뽑을 수도 있어.
맞지? 아, 그 다음에서 어차피 내가 선픽이면 상윤이 뽑으면 되긴 해.
아, 아 아니구나.
그래도 타연 오빠랑 로아정도 같이 하고 정이 있으니까 상현 오빠 하겠습니다.
아이고. 와, 안창현 복수 가자 전현!
씨, 제가 오늘 진짜 민폐 안 되려고 아까 사견을 봤지? 제가 연습 진짜 많이 해왔거든요.
아니야, 근데 할 줄 알아. 타요 할 줄 알아.
어, 되겠습니다.
겨드랑이 털 제모 공략이요? 안녕수야 타, 따면 겨털 밀겠습니다. 아껴 먹는 거긴 한데.
아니 수야가 밀, 야 아니 수야는 무슨 잘못이야? 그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서?
민교야, 수야가 자기 따이면 겨털 대신 밀어준다는데.
어렵네요.
수야님, 제가 수야님 따면 겨털 떼줄 수 있나요? 왁싱 젤?
뭐 하라면 하는데 근데 이라 먼저 따실래요?
<laughs> 아 진짜. 와, 또 개 거지 새끼 취급하네. 와, 안녕수야가 저 거지 새끼 취급합니다. 씨, 방금 일 하나 따고 와라 거지 새끼야.
내가 왜 밀어야 돼?
저 못 따시면 패배시 겨털 밀기입니다.
제, 제발. 아, 꺼지라고! 왜 나한테 이상한 거 시켜!
좋으면서 싫은 척 키키.
왜 내가 밀어야 돼?
존나 티나네.
어, 내가 뭐 못 시키는 거 아니까 나한테만 이상한 거 시켜.
나도 뭐 시켜야지 이라한테 내 겨털도 밀어줘.
언니 정글이라며 안 돼. 언니 거 뽑는데 세 시간 걸려.
레드 가져와.
걸려.
<laughs>
컨딩 끝이요. 딛고 오세요.
아니 같은 팀 멘탈 깨부숴놔가지고 좋을 게 뭐가 있다고 나를 가지고 물어주겠냐고 그렇게.
민교야, 저도 삼만 천이인데 저것만 된다. 솔직히 하나 먹게 하자.
그러니까 대적자를 깨면 어차피 안 밀어요. 같이 깨면 되잖아. 왜 그래?
아니 연습도 안 해왔잖아요. 유튜브만 보고 왔다며요.
와씨, 패작한다 개새끼. 바로
엘씨케이 보고 왔으면서.
엘씨케이가 연습이야. 해줄게 걱정마. 패링인가 패작인가 그거 해줄게. 이란님 근데 계속 찡찡대시면 저도 어쩔 수 없이 시크밤 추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식으로 태도하면.
아 제발요.
진짜 그런 식으로 하면 저 땀 한 바가지 흘리고 자요 그냥.
우리, 우리 사람 대 사람으로서
아이고 수야님까지 이게 겨털을 밀게 할 줄을 몰랐네. 아 교주 짜장면대.
와, 아니 민규님, 와.
아이고 펀딩.
좌우는 제가 선택할 수 있게 해주세요. 진, 진영 선택은 제가.
예.
평소에 좀 밀고 살지 그냥 좀.
평소에 밀고 살지? 이거 수야님 죄송하지만 이란님 태도 때문에 저 샤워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라야.
아, 미안, 미안, 진짜 미안해.
평소에 밀고 살지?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수야님은 그래도 겨드랑이 좀 좋아하실 수도 있어. 이게 또 취향이 있어요, 취향이.
제가요?
예, 아니에요?
제가요? <laughs> 아닐 것 같은데?
아니 고양이 만지는 거 좋아하면 약간 털 만지는 거 좋아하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아니 가보자. 이거 진짜 이기면 십삼만 개야 미친. 때리다가
하나, 둘.
패링하고 내가 육 차. bind도 그냥 바로 이을게 이거. 일 패는?
패턴, 패턴 보고, 아, 그런가?
아, 일 패는 바로 할게. 일 패는 패링하기 쉬워가지고 패턴 끊는 게 더 손해지 않을까? 어떤 새끼가 자꾸 쳐 못하고 있죠? 저 다 했는데 백 퍼센트인데 저. 중앙 중앙.
아, 저 못했어요.
데이지가 이거 패링 한번 하고 그때 올리자.
하나, 둘.
보고 그냥 어차피 이제 첫 판이니까.
아씨. 하나, 둘. 어, 아씨.
미마 한 번만 더 못하면 다시 보기 끊고 보고 와.
나 근데 양쪽 확인.
결국 패링 해야 난 깬단 마인드라.
이거 진짜 이거 개 쉬워서 이거 못하면 안 돼.
극딜할게요.
이거 끝나면 나가자 나가자. 상현 오빠는 다 알지?
아, 난 다 알아, 다 알아. 순수 첫판 긴장했어.
나도, 저도 다 아는데, 순수 긴장.
아니야 너 몰라. 너 지금 죽는 거는 너 진짜 모르는 거야.
두 번째. 딸 했을 때 누르면. 응, 응.
오른쪽. 바로. 아니, 브리핑 안 해? 그냥 알아서 피해라.
와 나 백 퍼센트 그거 다 아는 중. 개 씨발 좀 개 아프네. 왼쪽
왼쪽.
저 나갔어요.
패링 좀만 하다가 극딜 해볼까?
좀 하고 계실래요? 저 노, 노멀에서 패링 연습하고 있을게요.
일 패 넘겼으니까 나갈게.
가운데?
가운데.
중앙. 아, 나.
아!
극딜은 일단 해야 될 듯? 왼쪽.
아.
미마 다시 보기 끊어봐.
끊었어요.
눅눅하진 않아도 돼. 이제 몇 번 해본 거야.
그래.
괜찮아. 그냥 빨리빨리 피드백 하려고 하는 걸 모르는 것 같아서. 이거 너 엎드리는 거 몰라?
뭐가 문제인가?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엎드려야 되거든?
그건 알아, 알아. 엎드리는 거 알아.
왜 안 엎드렸어?
근데 이제 날아야 돼서 그래. 날아서. 세 번째 거 점프하는 것도 암. 아는데, 아는데 몸이 안 따라.
근데 나는 게 먼저야? 나는 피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이거 너 지금 안 날았잖아. 너 지금 맞고 날잖아. 너 날아서 맞는 게 아니야. 봐봐. 너 이거 날아서 맞았어? 아니잖아. 너 맞고 날잖아.
근데 정확한 타이밍을 모, 뭐, 그러니까 정확하게 모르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너무 보스랑 멀어지면 안 돼. 패턴 안 보여서.
응응. 오케이, 가자!
<laughs> 자.
긴장 안 해도 돼, 미마.
근데 이게 삼 페가 삼
괜찮아. 너 그리고 패, 패링은 잘하네. 패링은 잘하는데 멀어져서 그, 그런 듯?
맞아 맞아 맞아. 멀어져서 그래.
패턴을 아예 모르는 사람 다 안 해. 오십 초.
바로?
십 초.
게이지가 너무 없다. Bind 안 걸게 이거? 패링하면서 해.
부탁할게요.
너무 느려. 무적 걸고 이 초 뒤에 무적 걸게요라고 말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 중앙. 야, bind 걸고 딜하자.
네?
는 죽었네?
저 죽었어요.
죽었는데?
이거 피하고. 지금.
숙이고. 분신 나오면 점프했다가 내려올 때.
방금은 그냥 죽었. 지금. 어, 잘랐다.
아이고 씨발.
예?
아, 아이미 콜 듣다가 말렸네. 아,
아, 진짜 족같다. 진짜 백 퍼센트 성공해도 게이지가 씨발 나락이야. 병들아. 게이지 많이 없어요? 무적 안 되지?
일림 있어?
어때?
야, 나 얘 쟤네, 쟤네 쓰고 하자. 어, 너 세 번 했어. 세 번 했는데 게이지가 영이야, 뭐야?
아이고 똥 뿌렸다. 미안해.
대체 몇 개예요? 이거 하고?
세 번 했는데 게이지가 영이야, 뭐야?
아, 이게 똥이 씨.
아,
아, 네 개 됐다.
됐다!
나이스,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다.
어, 씨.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이래! 아!
아니 끝났다고?
깼어요? 끝났어요?
연습도 해온 건데 지금 네 시간이 지났는데 일 패 데카아웃 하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
아니, 수야님 누가 일 패 데카웃을 아직도.
네이마룸님.
저요.
아니, 아이밈냥 혹시 깨봤나요?
근데 그럼 날 뽑았으면 되는 거 아닌가?
노멀 모드 이런 거?
네.
저희 근데 확실히 이게 키네시스님이 직업의 주제 파악하고 <laughs> 공부를 야무지게 했어.
영화주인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잘해. 이 사람이 잘해.
아 근데 아 제가 오늘 괜찮았죠? 제가 진짜 민폐 안 되려고 공부를 존나 했어요 그냥. 제가 아까 안우주랑 마인크래프트 하면서도 영상을 봤어요.
개인적으로
날 뽑았어야지.
아,
그니까.
아유, 이미미 이미미
그러게요. <laughs>
왜 아이민 픽스 받고 갔어요?
데려가더니
날 뽑았어야지.
다들 고생했어요.
네.
바이바이, 고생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우리 셋이 오늘 다시 하자. 오늘 자고 일어나서 그 예배 보고 다시 하자. 우리 셋이서. 오늘은 화 안 낼게. 근데 어제 내 내는 거 인정, 인정해줘.
언니 미안해. 잘 써요. 카카오페이로 송금할게.
됐어. 뭘, 뭘. <laughs> 아니, 송금. 씨발, 그럼 십만 개 내놔, 그러면은. 십만 개, <laughs> 십만 개 못 먹었으니까. 야, 울 거면 삼 분 하라고 울어. 어, 좋다. 그래, 그러고 울어.
아.
이제 편하게 울어. 삼 분 하랬으니까.
아. <laughs> 아, 언니 고마워.
<laughs>
나 못했는데 이렇게 달래줘서 고마워.
나도, 나도, 나도 게임. 아니, 뭐, 지금은 상관없지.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승부욕이 존나 세가지고.
<laughs>
<laughs> 코 빨개진 거 봐. 나 진짜 펀, 나 펀딩 십 연패야, 나. 근데 펀딩 십 연패 하면서 펀딩 가져온 거 거의 한 몇만 개 날라나? 거의 한 백만 개 낼 것 같은데, 진짜.
그거네. 항상 사건 현장에 있는 코난같이 돼버렸네.
내가 범인이야.
언니가 센데 엠버라서 그래. 저기는, 저기는 렌이고 센데 언니가 민규님이랑 맞배리라.
렌이랑 엠버랑 너 때문에 못 갔어.
언니 항상 아니 미안합니다.
너 때문에. 미마, 너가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지.
죄송합니다.
니 다시 보기를 쳐봐.
죄송합니다.
눈 비비면 안 돼. 눈 비비면 안 좋아. 제일 안 좋은 게 눈 비비는 거라서 절대 비비면 안 돼.
아 그래? 언니 내 나는 쓰레기같이 했는데 내 눈 건강 생각해줘서
그럼 네 눈을 찌를 순 없잖아, 내가.
<laughs>
아니, 내가 오늘은 진짜 이기고 싶어서 더 찐텐 내긴 했어, 내가.
어, 너무 큰 판이라. 아니, 언니 이것밖에 화 안 내줘서 너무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내가 카톡으로 쌍욕 보내놨어. 나중에 봐.
아, 알겠어. 카톡 확인할게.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펀딩해주신 수야 언니. 열혈 오빵이 진짜 존나 죄송해요. 저희 방에서 욕해도 블랙 안 먹일게요. 한 번씩.
진짜?
키네타요 결혼은 아니잖아요. 슈가 열혈님이에요?
저분 내 열혈이야.
진짜요?
수야 지는 뭐 얼마나 잘한다고 프레이 빙의했네? 미마 잘했어.
그래.
근데 상대가 나잖아.
뭘 잘해, 씨발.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아니 직업의 한계를 뛰어넘은 사람이 있잖아. 이거 어떡할 건데? 어떻게 막을 건데? 야 근데 이미 나 솔직히 꼴이 좋아.
나요, 힐레시스.
너가 맨날 직업으로 나 존나 무시하더니.
미마 이따 봐.
알았어 이미마 고생했어.
잘 자.
이따 봐요. 아, 네.
뭐야, 된장이다. <laughs> 고맙네, 김민교. 기분 좋은가 보네.